그 다음에 뭐죠? 여자. 세 번째가 도박, 도박. 어, 노루. 요 세 가지 중에서 어, 진짜 제일 하지 말아야 할 게 뭐예요? 제일. 어? 술, 여자, 도박 중에서 뭘 제일 하지 말아야 돼? 예? 도박? 또 여자? 그러면 박수로 결정하게. 도박, 도박하고 여자가 나왔네. 어떤 걸 하지 말아야 되는가? 도박 박수. 어, 여자 박수. <laughs> 신랑이 자꾸 여자를 밝힌가 봐, 이게. <laughs> 이거 박수 친, 이거, 이거, 이거 보면 여자 박수 치는 거 보면 신랑이 자꾸 여자를 밝혀서 바람을 피는 애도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걸 알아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일 하지 말아야 할 거는 도박이래요, 도박. 어, 그쵸? 이 도박은, 이, 이거는 진짜 하지 말아야 된다. 솔직히 남자들이 그냥 이거 소주 한 잔 먹어도 돼. 가끔가다 남자들이 이거 한번 해도 돼? 어, 안 되나? <laughs> 근데 제일 하지 말아야 할 게 도박은 피가 망신한다. 그래서 우리 저기 저기 저 태풍이가 그 도박송이 있어. 하토송이라고. 어, 그거 하나만 하고 북 한번 치고 저기는 하자 나오라 그럴게. 된다. 예. 그러면 저 그 중간에 그, 그 양념으로 어차피 저 앵콜, 만약에 도박송 나와가지고 앵콜 나오면 짝짓기송도 있다. 예? 뭔 말인지 알았죠? 예? 이들아는 우리가 하토송을 먼저 한번 할 테니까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한번. 아, 박수가 적어서 그러네. 다시 한번 우리 태풍이 도박송 나온다. 박수!
맞아. 다시 소개하시오.
어?
연예인으로 소개했잖아.
아, 연예인으로. 어. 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씨엔에이, 엔에이치케이 이런 데는 한 번도 나온 적 없는 새끼고,
얼굴 잘생기고 키 크고 여자 많고 돈 많고 갑시다.
어, 얼굴 잘생기고 키 크고 여자 많고 돈 많고.
갑시다. <laughs> 인간성 좋고. 예.
잘 들어봐, 자니?
에코 빼라. 그래야 알아먹지. 라라라라라 라라라. 춥지요? 어두컴컴한 방구석에서 화투 치는 여자야. 서방님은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청단에 울고 홍단에 울고 피박에 울고 돈 나간다 돈 나간다 내 돈 다 나간다. 그만 쳐야지 하면서도 못 끊는 것은 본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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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인가 봐.
박수 나오면 이 절까지 갑니다.
형님, 우리 형님은 엿을 겁나게 맛있게 잡수네. <laughs> 식사 안 했어? <laughs> 띠리디리디. 어두컴컴한 방구석에서 하프 치는 사모님아, 서방님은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청단에 울고 홍단에 울고 핍박에 울고 돈 나간다 돈 나간다 내 돈 다 나간다. 끊어야지 하면서도 못 끊는 것은 본전 본전 본전.